안녕하세요. 구로디지털단지 내에 위치해 있으면서 지하철 이 호선 구로디지털단지역까지 삼백 미터 걸어서 사 분이면 충분하며 지하철 이 호선과 칠 호선이 교차하는 대림역까지도 육백 미터 걸어서 팔 분 내외면 충분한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 강남 스타일 럭셔리 플러스 풀옵션 일 점 오 룸 신축 전세 안내드립니다. 하나의 독립된 방과 거실, 그리고 욕실 겸 화장실로 구성된 이곳 구로디지털단지 풀옵션 일 점 오 룸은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과 프로젝터 티비, 주방에 빌트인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드럼 세탁기와 드럼 건조기, 붙박이장과 팬트리 멀티룸 등 생활에 필요한 일체의 가전제품과 가구가 기본 옵션으로 일괄 제공됩니다. 또 임대보증금 보호를 위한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하고 반려동물과 함께하는데도 제약사항이 없으며 인터넷과 IPTV 그리고 유튜브 넷플릭스를 포함한 관리비가 육만 칠천 원 수준으로 매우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엘리베이터와 입주민을 위한 주차장, 안전을 위한 자동 출입 보안문과 CCTV는 기본 편의시설로 제공되기 때문에 실제 거주 목적이나 혹은 업무 용도의 소호 사무실 등 임차인의 전세 임대 목적에 맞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구로구 구로동 신축 전세 물건입니다. 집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구성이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웬만한 투룸 오피스텔이나 신축빌라 다세대 주택보다 내부 공간의 활용 범위가 넓고 조그만 원룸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최상급 전세 매물입니다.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다소 편차가 있지만 전세자금 대출을 팔십 퍼센트까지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며 이 밖에 구로구 구로동 구로디지털단지 원룸이나 투룸의 전세 임대 또는 고급형 대형 풀옵션 일 점 오 룸 신축 전세와 관련된 추가적인 상세사항은 상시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